이 인물이 궁금했다. 제사 회 모세 일. 하나님은 왜 출애굽의 지도자로 모세를 택하셨을까요? 언제나 아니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에서 대부분의 목회자와 대부분의 성도들이 너무나 확신을 가지고 믿고 쓰는 말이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신다 라는 말입니다. 혹은 하나님은 특정 사람을 쓰기 위해서 그 사람을 미리미리 준비시키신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도 언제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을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우리의 실력을 키워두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미리미리 준비해 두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특정 사람을 쓰기 위해서 그 사람을 미리미리 준비시키신다 라는 말을 할 때 가장 대표적인 예로 제시하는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낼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가 사는 궁궐의 상황, 궁궐의 의전, 궁궐의 언어 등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찍부터 모세를 궁궐에서 살게 했다는 논리를 펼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논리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도저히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궁궐에서 살게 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낳은 아들은 모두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으로부터 어떻게든 모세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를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즉 모세가 궁궐에서 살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한 애굽 왕 바로의 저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사람이 궁궐에서 살 수 있는 길을 마련하기 위해서 애굽 왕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주하도록 역사하셨다는 말도 당연히 성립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 한 사람 궁궐에서 살게 하자고 그런 황당한 일을 벌이시겠습니까? 도대체 말이 되지 않는 억지입니다. 또 만약에 궁궐의 상황, 궁궐의 의전, 궁궐의 언어를 아는 이스라엘 사람이 없었더라면, 즉 모세가 없었더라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이루지 못했을까요? 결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사실 모세가 궁궐에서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이적을 일으켜서 바로의 항복을 받아냄으로써 출애굽이 이루어진 것이지, 모세가 궁궐의 상황, 궁궐의 의전, 궁궐의 언어를 잘 알아서 바로와 담판을 성공적으로 이끌었기 때문이 절대로 아닙니다. 즉 모세가 없었어도 하나님은 출애굽을 이루셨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님은 특정 사람을 쓰기 위해서 그 사람을 미리미리 준비시키신다 라는 말을 믿는 사람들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광야 생활을 한 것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기 위해 준비를 시킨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앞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 하는데 그때 필요한 것들을 미리미리 익혀두는 과정을 밟게 했다는 논리를 펼칩니다. 여러분은 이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 주장에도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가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고 모세가 사람을 죽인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만약 모세의 광야 사십 년 생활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키는 과정이었다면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로 보내기 위해 모세로 하여금 살인을 저지르게 한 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일 수 있습니까? 도대체 말이 되지 않는 억지입니다. 또 만약에 광야 생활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갖춘 사람이 없었더라면, 즉 모세가 없었더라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보호할 수 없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어 죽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병들어 죽게 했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때로 메추라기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를 먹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즉 모세가 없었어도 하나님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미리미리 모세를 준비시킬 이유가 전혀 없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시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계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을 효과적으로 이루시기 위해 본보기로, 예로, 샘플로 사람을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실 때는 가장 안 될 만한 사람을 골라서 쓰십니다. 만약 될 만한 사람을 골라서 쓰면 사람들은 그 사람이 잘해서, 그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그 사람이 지혜가 있어서 역사가 이루어졌다고 말을 합니다. 즉 하나님을 배울 기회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하나님은 언제나 안 될 만한 사람을 골라서 쓰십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애굽의 궁궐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한 것도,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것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킨 게 아니라 오히려 모세가 안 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축에 동원되어 고된 노예 생활을 할 때 애굽의 궁궐에서 호의호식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영화 암살을 보면 이경영이라는 배우가 나옵니다. 온갖 친일 행각을 벌이며 오직 자신의 안위만 살피던 사람입니다. 모세가 바로 암살이라는 영화의 이경영 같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세는 살인자였습니다. 또 자신의 살인이 드러나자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겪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는 것도 그와는 아무 상관없었습니다. 모세는 그저 자기 한 몸 잘 건사하면 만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모세는 혈통만 같을 뿐 이방인과 다름없는 존재였고, 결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받아들일 수 없는 참으로 형편없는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모세 스스로도 자신의 이런 처지를 인정하는 표현이 성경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모세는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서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라고 말을 합니다. 모세 스스로 자격 없음을 인정하는 표현이고 모세 스스로 준비된 자가 아님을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모세가 준비된 자라서가 아니라 오히려 모세가 전혀 쓸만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밖에 나있던 사람이 모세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지도자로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 모세이기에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만들어내고, 그런 모세를 통하여 단지 말로써 당시 최고 강대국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야만 ‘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라고 모세가, 이스라엘이, 바로가, 애굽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